시덥잖은 질문을 해보세요.
근데 이러고 나가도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과장님. <laughs>
네, 1024번 지원자분 들어오세요.
1032번 지원자 들어오세요.
그러면 일단 제가 면접 관련돼서 개략적인 유의사항 먼저 말씀을 드리고 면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감정원 채용은 블라인드 채용이기 때문에 면접 진행 중간에 이제 답변을 하실 때 이제 개인 인적사항, 예를 들어서 나이라든지 성명, 출신 지역, 출신 대학 같은 것들을 말씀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근무했던 기관이 대학교라고 하면은 그냥 대학 명칭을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대학교라고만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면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감정원에 지원하게 된 동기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감정원은 그 부동산 공시나 그 평가 관련해서 세계 여러 나라의 부동산 공시 제도를 수출하는 그런 전문성을 가진 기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일원이 되어서 제가 그 한국감정원 현재 하는 그런 업무들보다 더 발전시키고 그 기여하는 데 일원이 되기 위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알기로 한국감정원은 이제 나중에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면 종합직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이제 어느 부서에서든 순환근무를 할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부동산 관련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감정원에 들어오기 위해서 부동산 관련된 직무를 교육을 받은 적이 있다거나 수행을 해본 경험이 있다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먼저 받은 교육에 관해서는 부동산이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엔 굉장히 어렵고 전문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저는 감정평가사 시험을 준비해서 자격을 취득하고 감정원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부하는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그 어려운 과정들, 공부들 통과하면서 부동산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정원이 부동산 조사를 많이 하는 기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교 졸업 이후에 상업용 부동산 임대 조사하는 기관에서 일을 해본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통해서 감정원에서 훌륭하게 업무를 수행하는 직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부동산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민원을 제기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민원을 잘 해결한 경험이 있는지, 해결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갖고 있는지 대답해 주십시오.
제가 민원 관련돼서 업무를 해본 것 중에 대표적인 게 토지보상 쪽 업무를 경험을 해봤습니다. 감정원에서도 하고 있는 업무를 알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금전 문제가 걸려 있으니까 많은 민원이 제기가 됩니다. 욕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찾아와서 뭐 우시는 분들도 있고 협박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 상대를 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만나 뵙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몰라서 화를 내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만나 뵙고 그 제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고 친절하게 설명하는 기본적인 방법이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감정원에서는 이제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해보고 싶은 업무가 있다면 어떤 업무일까요?
저는 감정평가사 분야로 지원을 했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현장을 곳곳으로 누벼보면서 공시 업무랑 부동산 통계 업무를 해보는 게 첫 번째 1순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감정원이 세계 여러 개발도상국의 공시제도를 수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의 그런 노하우들을 여러 나라에 이식하고 또 소개해주는 그런 업무를 담당해보고 싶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가장 큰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이 강점인 것 같습니다. 자극을 주는 것들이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들이 생겨서 목표 앞에서 이리저리 흔들리거나 하지 않는 부분들이 저의 강점인 것 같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서로 보완해 나갈 수 있는 동료들과 한 팀을 이뤄서 일할 수 있으면 저의 강점이 더 잘 발휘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맨날 그 지원자들 면접하는 거 보기만 하다가 막상 그 입장이 돼보니까 실감도 나고 옛날 생각도 나고, 아, 왜 저렇게 쩔쩔매고 어려워하셨는지 조금 많이 스스로 공감이 되는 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답변하면서도 굉장히 뻔하게 답변한다는 느낌 많이 들었거든요. 묻는 말에 대답을 해라 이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자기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잘 표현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떨렸고요. 저는 이제 가상이고 이제 아무 말이나 해도 이제 별 상관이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떨렸는데 지원자분들은 얼마나 떨릴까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면서도 저처럼 너무 많이 떨지 않고 본인들이 준비하셨던 거 면접 때 잘 발휘하셔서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